자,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이에요. 오 호선 영등포시장역에서 도보로 음, 일 분 거리고요. 전용 면적 이십 점 공사 제곱미터, 지상 십이 층 건물 이천이십 년 일월에 준공 완료됐습니다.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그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<laughs> 읊는다고 부동산 방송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일반인이지만 아, 요러요러한 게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제가 봤을 때 이사님, 요번 오피스텔은 일단 영등포라는 hot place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고, 그 다음은 지하철역에서 일 분 거리, 오피스텔은 또 지하철역에서 얼마나 최단 거리인지가 중요하다라고 설명해 주셨었잖아요. 그러한 부분도 눈에 들어옵니다. 게다가 신축 건물이잖아요. 그러한 포인트를 제가 잘 봤는지 우리 전문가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지 좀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일단 영등포 매물은 제가 최근에 잠시 좀 쉬고 있었는데요. 어, 굉장히 또 좋은 매물이 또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일단은 그 <clears throat> 오늘 지역 같은 경우는 영등포 시장역 오 호선 도보 일 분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바로 여의도와 근접해 있는, 어. 가장 가까운 여의도와 가장 인접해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행정구역상은 사실 지금 영등포동에 위치를 해 있지만은 향후에는 사실 이 여의도 생활권으로 이제 묶어 보셔도 이제 무방한 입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어, 주변에 뭐 목동이나 목동도 앞으로의 그 개발 사업을 또 앞두고 있죠. 이런 목동과 그리고 옆에 이제 여의도 이런 것들이 이제 모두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를 좀 발휘를 하기 때문에 어, 어떤 그 여의도권의 지금 특히 이제 여의도권의 고소득 젊은 직장인들의 그 신주거지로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 곳이 이 영등포 시장역 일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 그 매물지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어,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도보 일 분이라는, 어, 지하철역 도보 일 분이라는 초역세권 현장이라는 점이고요. 영등포는 현재 또 신규 공급이 또 거의 없다시피 한 데다가 역시 매물 부족 현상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영등포가 한참 그 공급이 또 많았었던 그 시점이 있었는데요. 오히려 지금은 <clears throat> 굉장히 상당히 그 높은 지가 때문에 어떤 그 또 사업이 약간 또 주춤한 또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만큼 현재 그 공급이 부족한 지역이 또 이 지역이라고 또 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뭐 주변에는 그 젊은이들의 그 눈높이에 맞춰져 있죠. 어떤 그 주변에 뭐 타임스퀘어나 뭐 대형 백화점, 쇼핑몰 등 생활 편의시설들이 그 상당히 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생활 인프라 역시 아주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또 도보로는 한 삼 분 정도 거리에 그 한림대 그 성심병원이 또 위치해 있는데요. 이러한 점들 때문에도 그 은퇴 세대들 그리고 노년 세대들의 그 문의도 많은 곳이 지금 이 현장입니다. 어떤 그 소형 구조를 이제 원하는 그 은퇴 세대가 좀 많다 보니까 사실상으로 뭐 젊은이들과 거의 뭐 한 칠 대 삼 정도로 문의가 좀 많다고 또 볼 수 있겠고요.
한강과 또 여의도 공원의 또 쾌적한 또 생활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앞으로의 그 일자리나 또 즐길거리, 여러 가지 뭐 놀거리 이런 것들이 어, 모두 그 풍족한 자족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도시가 이 영등포 시장역 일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어, 임차인 입장에서 임대를 놓을 때 그 임차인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본다면 거주를 할 때 이 영등포 음, 시장역에서 반경 몇 킬로미터 이내에서 지하철역에서 뭐 일 분 거리인지 삼 분 거리인지 혹은 오 분 거리인지 지하철역과의 거리를 내가 살 집을 기준으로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러한 포인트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 이사님 소개해주고 계시는 이번 오피스텔은 지하철역에서 일 분 거리라는 거, 동일한 여타 그 다른 어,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상대적으로 입지상의 경쟁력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오피스텔이 아닌가 싶습니다. 다양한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할 텐데 아무래도 개발 호재 미래의 가치 관련해서도 설명해 주신 내용들 많으실 것 같아요.
네, 뭐 단순하게 뭐 지하철역과 일 분 거리라는 것이 뭐 가장 큰 장점은 아니고요.
음.
여기 지금 현재 영등포는 서울시의 그 이공삼공 그 플랜 기본 계획 도시 개발 중에서 가장 그 핵심적인 사업을 가지고 있는 이 영등포입니다.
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단지 여의도의 수혜를 받는 지역이 아니고 영등포 자체로도 충분한 그 개발 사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, 충분히 투자 가치가 현재도 있는 곳이 영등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바로 이 또 미래 가치를 예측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이 교통 호재 부분인데요. 어, 바로 이거 어, 어, 최근이죠. 이 영등포와 또 여의도를 또 잇는 지나가는 GTX-B 노선 예비 타당성 또 통과가 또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신안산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불과 삼 년 이내에 어, 착공이 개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떤 이런 교통적인 입지도 또 눈여겨 보셔야 또 되겠습니다. 여기에 또 서부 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이나 우리나라 그 최초 고속도로죠. 이 경인로의 그 경인선의 이 도로 지상 부분을 어 모두 그 어 지금 차량이 다니는 곳을 모두 지하화를 하는 이런 사업이 또 조성이 또 되겠고요. 어 이거는 이제 제물포길 그 지하화 사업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오 년 정도, 이천이십오 년에 그 개통 예정이 또 되어 있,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, 이 지역은 뭐 교통적인 부분, 뭐 일자리 창출 부분, 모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또 크게 또 바뀐다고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이제 본 매물지 같은 경우에는 인근의 이 영등포 재정비 뉴타운 그 사업지 바로 경계에 입지를 해 있는데요. 현재 인근의 그 구역 지정이 모두 맞춰 있는 상태고요. 순차적으로 현재 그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 영등포 시장역 앞쪽에 보시면은 그 아크로타워 스퀘어 아파트가 현재 그 뉴타운 사업지에서 그 첫 번째 성공을, 분양 성공을 거둔 그런 아파트라고 또 볼 수 있겠는데요.
이 사례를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이 다음 사업지에서도 어, 어떤 그, 음, 굉장히 그 기대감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겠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영등포 뉴타운 재개발 뭐 사업 완료 시에는 어, 본현장 같은 경우에는 모두 그 주거와 업무단지 그 안에 어, 품어서 있는 그런 입지를 또 가지기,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지가 상승 부분에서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그렇게 어, 입지를 하게 될 것입니다. 특히 이제 수년간에 어, 걸친 일 인 가구 역시 이제 꾸준히 늘게 되면서 어떤 그 소형 주거 상품 역시 또 풍부해지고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공급이 또 많이 또 부족한 그런 또 상황이고요. 어떤 강남이나 또 송파에 비해서는 어떤 가성비가 상당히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영등포 지역 어, 이런 소형 어, 오피스텔 상품에 지금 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단순하게 지하철역에서 일 분 거리 초초 역세권이다라는 포인트 외에도 어, 이번 물건이 갖고 있는 어떤 지가적인 입지적인 미래가치 개발 호재 관련해서도 주목을 해보십사라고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개발 호재까지 들어봤고요. 건물 이야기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어떠한 특징 설명해 주실까요?
네, 지금 현재 이 매물은 지금 일월에도 준공이 이미 완료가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임대사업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. 일 인 거주용의 소형 오피스텔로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룸하고 이제 분리형 원룸, 일 점 오 룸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죠. 어, 그렇게 그 두 타입으로 또 이루어져 있고요. 총 십이 층에 백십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규모로 또 올라와 있는 그런 오피스텔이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 원룸과 그 분리형 원룸 두 가지 타입이 모두 또 앞에 그 막힘이 없는 또 조망을 가지고 있는 또 그런 곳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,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약 백 세대가 넘는 규모이기 때문에 어떤 관리 체계도 어, 굉장히 또 잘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지방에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규모가 있는 좀 물건을 또 선택을 하신다면은 어떤 관리 면에서도 이제 추후에 환금성 면에서도 어, 굉장히 좀 수월하게 어, 그렇게 매매를 또 하실 수가 있겠고요. 임대 사업에 뭐 어느 정도의 또 적합한 상품인지 이런 점들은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저희가 실사 사진을 준비를 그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어, 바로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볼 수 있는 이 사진이 실내 지금 현재 어, 그 사진이다. 이렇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 투자 포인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영등포 지역은 뭐 역시 그 현재 오늘 매물지 같은 경우 영등포 지역 중에서도 여의도역과 상당히 또 인접해 있습니다. 여의도 이용 오 호선뿐만 아니라 어떤 당산역이나 또 여의도 구 호선까지 어, 이용하는 그런 수요로 굉장히 그 임차 수요가 활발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지하철역 도보 일 분권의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어떤 그 투자로서의 상품 중에서 가장 영등포 지역에서는 최고의 상품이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. 임차 수요층 충분히 안정된 그런 임대사업 하실 수 있는 그렇게 보장이 또 되어 있고요. 입지 특성상 이 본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하철역 가깝고 또 옆에 그 뉴타운 사업자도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그 수혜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좋습니다. 세 가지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중심으로 투자 포인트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마지막으로 가격 전략 자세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최근에 영등포 지역 상당히 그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. 하지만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일 분 초역세권이라는 그런 강점을 또 감안한다 하더라도 주변의 다른 현장보다 상당히 그 구조면이나 여러 가지 가격면에서 어, 경쟁력이 있는 그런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현재 그 원룸 기준의 매, 매매 가격으로는 이억 육백만 원이 되겠고요. 전세시 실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거의 뭐 확정 실투자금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현재 그 일 점 오 룸도 같이 또 준비가 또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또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약 육천만 원 정도로 월세 또 한 칠십에서 칠십오만 원까지 또 가능한 또 그런 현장이고요. 어, 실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이렇게 전세를 안고 투자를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약간 어, 여유자금이 생기셨을 때 월세로 돌려서 어, 노후를 대비하시는 방법을 또 가장 많이 또 추천을 또 드리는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.